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고문이시며 중국 내 장기이식 어용 종식을 위한 국제연대 이현지 한국 대표의 자유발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할 수 있게 돼서 먼저 너무 감사합니다. 2019년 3월 굉장히 공산당이 두려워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국제 범죄와 관련돼 있는, 즉 강제 장기 적출을 행하고 있는 범죄 집단이었다라는 것이 전 세계에 공표되었습니다. 3월이었습니다. 차이나 트리뷰널, 중국 공산당을 재판하는 재판소에서 내린 최종 판결이었습니다. 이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1년을 넘게 모든 서류를 검토하고 조사하고 결국은 영국에 있는 그 여왕, 영국 여왕의 직선 변호사 법률가들을 위해서 이러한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지금 공산당들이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에서 또 그 영향력이 어떠한지 정말 여기 계시는 시민들이 다 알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중국 공산당들은 신앙, 신념, 자신들에게 반대하는 모든 타겟은 결국은 도륙하고 살육합니다. 그리고 육체뿐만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도 그들은 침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자학원입니다. 그들은 두 가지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우정과 친분을 내세우고 경영을 내세웁니다. 그리고 수출과 수입 부분에서 우리에게 달콤한 사탕을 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 그들이 뒤에 숨기고 있는 무기는 그것이 아닙니다. 그들과의 게임에 빠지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머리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사실 지금 당장에 COVID만 봐도 그렇습니다. 중국의 COVID는 중국 공산당의 연구소의 우한 연구소에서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발생이 된 COVID는 원래 COVID 바이러스는 bioweapon, 즉 생물학적 무기로서 연구소에서 길러졌다고 이미 발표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이미 책이 나왔습니다. 국가의 안보와 그리고 그 보안을 위한 위원회에서 책을 출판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최근에 미국 상원 의원에서 미국 면역학의 최고의 권위자로 불리는 분이 이미 청문회에서 실제 청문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은 우한 연구소에서 니파 바이러스라는 치명률 70%짜리 바이러스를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는지 이제는 중국인들도 압니다. 최근 대림동에서 중국인 공산당 탈당 4억 명이 탈당한 행사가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 중국 4억 명이란 중국 인구의 3분의 1입니다. 3분의 1이 그 나라 정부를 반대하고 정부의 그 사악한 부분을 폭로하고 알고 있다는 것이 바로 탈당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미국 시민권을 얻으려고 하면 반드시 중국 공산당을 탈당했다는 것이 증거로서 제출되어야 해서 그 탈당증은 유효합니다. 즉 법률적으로도 유효한 증서입니다. 이만큼 전 세계 시민들이 그리고 많은 민주주의 또 신앙, 신념, 자유를 위한 투사들이 지금까지 수십 년을 자신의 생명을 바쳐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방금 이 행사를 하기 전에 간단한 묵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의 이익이 급합니까? 우리들이 자손이 어떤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여전히 굴종하기를 원하십니까? 공산주의가 과연 무엇입니까? 신을 부정합니다. 인성을 부정합니다. 그것이 공산주의입니다. 목숨을 바쳐서 결국은 이러한 공산주의 모든 내막을 폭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인권주의 변호사들, 그리고 크리스찬들, 그리고 진선인을 수련하는 파룬궁 수련인들, 그리고 티베트 불교의 승려님들, 그런 분들이 다 강제 장기 적출의 대상입니다. 저희 국제연대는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이 많은 사실을 많은 인권 전문가들, 그다음 변호사들, 그리고 의료인들과 함께해서 폭로해 오고 있습니다. 이 진실을 조사할수록 끔찍하기가 나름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중국어, 우리나라로 번역된 중국 재판소의 판결문을 보시면 그 내막을 샅샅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중국 공산당 전 세계인을 위해서, 아니 우리 전 세계인들의 후손을 위해서 반드시 종식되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